안녕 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조수진입니다. 조수진 의원이 김재원을 깠습니다. 예, 김기현이 강단이 필요하다. 되게 역설적이네. 예, 이준석 보고는 내부 총질이라고 얘기하던 사람들이 서로 서로 까고 있어. 이거 참 신기한 장면이다. 조수진 최고위원은 김재원의 일단 실언에 대해서 같이 일하는 최고위원이지만 좀 원망스러움이 크다. 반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랬다는 것. 대표로서 김기현 대표가 강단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그런 일이 있었을 때 엄중경고나 강도 높은 조치를 취했다면 문제가 매듭지어졌을 텐데요. 안녕하십니까, 김재원입니다. 김재원 의원은 또 사삼 사건의 격을 운운하면서 <laughs> 또 한번 논란이 됐다고 하는데 무슨 말이냐. 김재원 최고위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제주 사삼 추념식 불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 대통령은 보통 삼일절이나 광복절 정도로 참석하죠. 사삼은 이보다 조금 격이 낮은 기념일 내지는 추모일 아닙니까? 이러고 이제 뭐 난리가 났어요. 예. 이러면 이제 나오는 말이 뭐냐. 뭐 그러면 뭐 서해 수호의 날은 무슨 뭐 격이 높아서 갔냐. 무슨 뭐 야구 시구는 격이 높아서 갔냐. 서문시장은 격이 높아서 갔냐. 이러고 또 이제 뒤타가 나오는 거야. 내가 최고위원 당선 때부터 내가 얘기했잖아. 이 최고위원들은 말실수가 매일같이 나올 거라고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예. 말만 하면 뉴스에 나온다고. 말실수를 지금이야 김재원 의원한테 포커스 맞추지 다른 애들도 만만치가 않아. 지금 거의 최고위원들은 저 말실수 때문에 연일 돌아가면서 논란이 될 거야. 네, 지금 우리가 뽑은 지도부 자체가 이게 당원 투표로 뽑는 것의 위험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야. 뭔가 안전장치가 없는 상태에 막말로 그냥 아무 말 대잔치 그런 식으로 그냥 막 뭐 논리적인 설득이 아니라 그냥 이상한 소리에 막 던지는 사람을 좋다 좋다면서 뽑아주면 어, 이 나중에 이제 필드에 갔을 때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안 돼. 저 사고가 계속 나온단 말이야. 왜 저런 얘기가 나오냐면 자기를 지지하는 지지층의 성격을 따라가니까 그런 거라고. 이게 민심 투표로 결정됐다면 자, 저렇게 얘기 안 해요. 근데 당원 투표로 가버리니까 내가 누군가 되면 잘 보이면 내가 어, 뭐 배지도 달고 위원도 되고 뭐도 되고 이럴 수 있는 이 루틴이 잘못된 거야. 이게 자꾸 사람을 왜곡된 사고에 빠지게 만들고 인지부조화를 만들기 때문에 저런 식의 공감이 안 되는 얘기로 가버리는 거예요. 저런 게 격의 얘기가 나와서는 안 되지. 저런 이야기가 나오면 안 되고 이제 대통령께서 부산 엑스포 유치 때문에 어, 그 어쩔 수 없었다. 물론 가고 싶으셨겠죠. 이러면은 그 간단하잖아. 이게 어렵나? 근데 이걸 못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너무 자기 지지층을 의식하다 보니까 어, 저런 해괴망측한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당내에서 이제 참다 참다 못해서 묵언 수행 조치를 내렸대요.
또 사고친 김재원에게 말을 하지 마라. <laughs> 방송 나가지 마라 이건가 봐. 어, 참 안타깝다 정말. 김기현 대표가 김재원 최고위원에게 사실상 묵언수행 조치를 내렸다. 전광훈 목사 천하통일 발언에 이어 사삼 추념일에 대해 조금 격이 낮은 추모일이라고 말해 또다시 논란을 불어일으킨 것에 대한 조치로 김 최고위원은 일제 방송, 방송활동을 한 달간 최고위 참석을 비롯해 일제 방송 출연을 중단키로 했다. 아, 그래요. 음, 이게, 이게 과연 징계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다. 어, 국민의힘과 당 대표실에 따르면 김기현은 김재원 최고위원이 방송에서 국, 국경일과 기념일의 차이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정제되지 못한 표현으로 논란을 일으킨 점을 지적하고 상응하는 조치를 요구했다. 한 달 동안 최고위 참석 및 모든 언론 출연을 중단시키겠다고 하였다. 이제 당이 너무 지금 적이 많아졌단 말이야. 왜냐면 이준석 한 명을 가지고 어, 제끼려고 하다 보니까 이준석이랑 엮여 있는 사람들이 다 적이 돼버리고, 나경원을 밟으니 나경원과 연관돼 있는 사람들이 다 적으로 돌변하고, 안철수를 때리니까 안철수 쪽도 이제 다 적이 돼버리고, 이제 홍준표거든. 홍준표를 때리다가 홍준표까지 적이 될 판이야 막. 이러니까 이게 당이 이렇게 가면은 뭐가 되겠어. 나중에는 이제 이 뒤집어지는 거지. 쿠데타가 일어나는 거야. 이 친윤계가 실력이 없고 대중성이 없고 저렇게 관리가 안 되고 공정성 상식성이 없기 때문에 저 사람들로 총선까지 갈 거라고 누가 보겠어요. 뭐, 뭐, 뭐 얼마 못 가서 비대위 각이 딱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게 저렇게 되면은 만약에 비대위로 간다고 할 때 공천 못 받아. 어, 저렇게 가면 아무래도 좀 이제 김기현도 뭔가 지금 어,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 생각하면은 하, 뭐 준, 홍준표 시장의 그런 쓴소리를 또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가니까 자꾸 이준석 얘기가 나오는 거야. 이준석도 없고 지지율은 떨어지고 김재원 봉인한 국민의힘, 이게 이게 지금 국민의힘이 아무래도 조금 곤란한 상황에 놓인 이유라고 보겠지. 뭔가 이렇게 여론을 끌고 갈 만큼 흡수력이 있는 사람이 지도부에 없어. 다 저기 부산, 대구 쪽에 몰려 있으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이쪽 국민의힘의 지도부가 어, 뭘 하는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야 거기다 대구 아니면 부산 아니야? 이렇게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쏠려 있고 거기에 친윤계 이러면 뭔 재미가 없는 거야. 당이. 재미가 없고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걸 막 얘기해 줄 수 있는 이런 아기자기함이 없이 쓸데없는 사상사건이나 이런 걸로 싸우고 앉아있으니 안 된다고. 그런 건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나 하는 짓이지 정당이 이러면 되겠어. 아, 이준석이 날아간 뒤 국민의 우클릭 행보에 제동이 걸리고 있다. 큰 폭으로 떨어진 지지율에 극단적 주장에 대한 경계심과 위기감이 발동하고 있는데 김재원이 일 개월 활동정지 결정이 나왔다. 이게 지도부 선출된 지 한 달 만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게 이게 얼마나 웃겨요. 잇따르는 실언에 국민의힘에서는 계파를 초월한 김재원에 대한 성토가 쏟아지는 상황. 여기에 이제 극우의 늪에 빠졌다. 음, 이제 극우라는 거는 폭력적 성향의 차별주의자들을 두고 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극우라고 얘기하려면 이제 과거 사삼 사건 때 에, 제주도에 가서 있는 대로 제주도민들을 학살하고 죽이고 고문했었던 이제 우파 청년단 같은 애들이 이제 극우라고 불릴 수가 있는 폭력적 성향, 이제 민족주의자 뭐 이런 사람들이 이게 이제 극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언론에서 극우라는 표현은 무엇이냐? 이제 극단적으로 쏠려 있는 우파를 얘기한다 이거야. 어, 극단적으로 쏠려 있다 이거지. 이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보냐? 뉴라이트야, 뉴라이트. 그냥 어렵게 볼 거 없어. 언론에서 말하는 극우는 뉴라이트야, 뉴라이트. 뉴라이트는 또 다른 말로 뭐냐? 꼴통이야, 꼴통 그냥. 어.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꼴통 뉴라이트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극우, 뉴라이트, 꼴통 이렇게 삼위일체가 된다고 보면 이게 좀 같은 의미야. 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극우의 늪은 뉴라이트 늪에 빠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 뭐 사삼 사건에 대한 발언 때문인데 당 지도부가 집토끼 잡기 행보만 한다는 비판이 커지면서 민생과제를 해결했다는 행보가 묻히고 있다. 역사의식의 부재를 드러낸 태영호에게 경고도 못하는 김기현의 한계, 민생해결 의지에 대한 설득력도 떨어지고 이재명 사법 리스크로 형성된 유리한 지형을 이용하지도 못한다. 그러니까 이게 말했듯이 나의 그 제가 그 저번에 지적했던 내용과 비슷하죠. 이재명이 저렇게 사법적 리스크가 있는데 왜 우리가 지지율이 떨어져? 그건 다른 게 아니라는 거야. 우리 쪽이 공정하지 못하고 상식적이지가 않으니까 이재명 같은 애한테 지는 거예요. 단순히 정치가 쟤네들이 나쁜 놈이라서 우리한테 표를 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 쟤네들은 나쁜 놈인데 우리들은 쟤네보단 나은 놈이어야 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우리도 쟤네처럼 공정하지도 않고 상식적이지도 않으면 쟤네나 우리나 똑같은 놈이 되니까 표를 안 줘. 근데 표를 안 주니까 우리가 더 불리해. 왜? 예, 노인들이 많이 사망하시고 노인들 개체수가 줄어들어요. 사망하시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얼마 없어. 앞으로 가면 더 많이 노인들은 줄어드니까 우리한테 더 불리해. 반면에 좌빨놈들은 사십 대야. 사십 대, 오십 대야. 거기다 육십 대 초반이 지금 좌빨 오팔육 운동권이야. 얘네들이 아주 똘똘 뭉쳐있어요. 시간이 갈수록 좌파들의 콘크리트는 공고한 반면에 시간이 갈수록 우파의 콘크리트는 다 죽어나간다 이거야. 그 죽음 앞에 지금 우파의 콘크리트는 우수수수 무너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그냥 꼬라박는 거라고. 누가 빠지면? 그 허접한 콘크리트의 위를 더 세워줄 이공삼공이 없으면 와장창창 무너지지. 어. 그러니까 이게 노인층이 얇아지면서 우파의 진정한 위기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위기감을 느꼈다면은 애초에 이런 식의 불공정하고 비상식적인 정치를 이 시대에 하지를 않았겠지.
근데 워낙 개념도 없어, 현실 감각도 없어, 오만 방자하고 자만심에 빠지고 건방지고 주제 파악 못하는 인생 쓰레기 새끼들이 이쪽 바닥에 와서 우파를 갖다가 개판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는 무적이네 어쩌네 정신승리하다가 이 모양 이 꼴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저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정당의 지도부 이 입을 타고 나오는 거야. 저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선거를 일 년 앞두고 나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자만심에 빠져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거지. 야, 우리가 질 것 같다 이러면은 저런 말이 입 밖에 나오지를 않아요. 내가 잘해야겠다. 내 말 한마디가 우리 모두를 망칠 수가 있다. 라는 생각에 탑재가 돼 있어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선 뒤에 후유증이 심각합니다. 김기현을 보지 않고 극우 뉴라이트만 쳐다보고 있어요. 당대표의 권위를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김재원 최고위원 당대표 쌍 다 무시하고 그냥 막 아무 말 하고 다녀요. 그냥. 자, 이 김재원 최고와 전 목사가 불러온 당내 갈등은 당 안팎의 극우적인 지지 세력에 소구하는 행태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지지를 받으면 이공삼공을 다 떠나. 이런 사람들을 데려오면 중도층이 다 떠나. 있던 우파들도 떠나겠다. 이런 사람들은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능력도 아무런 영향력도 없어. 내가 계속 말하잖아. 이상한 유튜버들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 그 사람들 선거 나와서 뭐 일 퍼센트나 받냐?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니까. 왜 저런 사람들한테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다고. 당신 백 퍼센트로 만든 규정이 이런 결과를 불러왔다. 당을 향한 무조건적인 맹신이 당내 세력을 규정하는 결과를 초래한 셈이고 이게 김기현 대표 체제를 오히려 약화시키는 이유가 돼버렸다. 왜 주객이 전도됐다는 거야. 김기현 대표의 권위가 아니라 맨 어, 뭐 밖에서 조직을 이끌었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더 힘이 쏠리는 거지. 극단적 지지 세력을 위해 강성 발언만 목소리를 키워, 키우는 상황이 이어지면서 중도부당층 골략이 무너지고 있다. 당내 여론도 부정적 시간이 많은데 극우 인사와 손을 잡은 김재원의 행보나 사삼 사건에 대한 우리 당의 명확한 입장은 무엇인가. 김기현 대표 체제에서 우선순위가 모호하니 전선도 제멋대로다. 홍준표와 이준석의 말이 계속해서 주목을 받는 것도 김기현 스스로 공간을 열어줬기 때문이다. 마찬가지예요. 김기현 대표나 하여튼 정당의 윤리위원도 마찬가지야. 공정하게 그냥 막말 나오면 바로 윤리위 가. 기소가 당했어. 불체포 특권이 뭐야? 그냥 바로 윤리위에서 날려야 돼 그냥. 무슨 놈의 불, 불체포 어 그 뭐 체포 동행 같은 걸 왜 가? 그냥 당해서 날려. 저런 식의 이상한 발언 뭐 사삼이 김일성이 날려. 그냥 김해 김일성이 김자만 나오는 그냥 날려버려. 근데 안 하잖아. 안 하면 어떻게 돼? 기자들이 그걸 좋게 써주겠냐? 당연히 이준석한테 달려간다고. 그러니까 이준석이 안 죽는 거야. 이준석을 죽이고 싶으면은 공정하고 상식적으로 당을 운영하면 돼. 근데 그거를 못해. 그러니까 이준석한테 달려가고 홍준표한테 달려간다. 이 말이 옳시다. 지도부가 그때그때 사, 상황에 대한 면피만 하고 있다. 아, 예. 사삼 사건까지 악재가 계속되는데 알맹이 없는 주장이나 반론도 없다. 이게 이제 정당에 어르신이 없는 이유가 뉴라이트계가 다 허물었던 망쳐놔서 그런 거지 뭐.